강림검 받고 싶어요.
강민건?
해먹어.
테마건? 우리 지산이는요?
나는 애들 아이스크림 하고 싶어요.
착한 일 했어요, 산이? 무슨 착한 일 했어요?
저는요.
네.
한번 뽀뽀해주고 아버지 안아주세요.
할아버지 뽀뽀하고 안아줬어?
네.
어머, 여기 사시는 분이신가 봐요.
아, 예, 누구십니까?
예, 예, 돈이 아주 많군요.
집이 지정이.
어머, 아, 여기 주방 일 하시는 분이에요?
네. 손님, 오늘 제가 고객님께 드릴 케이크는
아, 됐고요. 우리 왕자들. 안녕하세요.
네.
인터뷰 좀 할게요.
네.
어디서 온 누구시죠?
울산에서 온 큰 장녀 성이라고 해요.
오늘 여긴 어떤 일로 방문하셨나요?
우리 크리스마스 파티 겸 아버지 생신으로 우리 소녀 가은이가 추천해줘서 왔어요.
소녀요. 안녕하세요. 어디서 온 누구시죠? 어디서 온 누구시죠? 어디서 온 누구시죠?
간만 따라잡았을 텐데.
이름이 뭔가요?
가은이.
이름이 가은이라고요? 김지호입니까? 오늘 올해 몇 살입니까?
6살이요.
오늘 여기 왜 왔어요?
오늘 가온이 생일.
침대가 어떤가요?
너무 좋아요.
목욕을 한 기분이 어떠세요?
좋으신다. 아이고, 참합니다. 물이 참하고 좋대. 우리 딸이 최고다.
아하, 아하.
접니까?
밀착 취재입니다.
네.
뭐? 저 뒤에 그만.
아니, 안 먹는다며 또.
라이나.
없어.
아.
깨끗이야. 또 먹지. 야, 많이 찍지 마라.